어, 어제 제주도 올라와서 한라산 올라가다가 내려왔는데요. 어, 산행기를 쓰려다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일단 기록으로 영상을 남깁니다. 어, 원래는 월요일날 올라가기로 했어요. 저희 형이 약간 운동 매니아인데 웬만한 운동으로는 성이 안 차. 그래가지고 이제 한라산을 가자, 눈 왔을 때 이렇게 돼서 월요일에 예약을 했다가 어, 상단부가 통제가 돼서 일기 때문에 취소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취소했다가 갑자기 형이 그러는 거야. 야, 너 금요일날 일정 있냐? 그래서 나는 이제 형이랑 하는 일도 있어서 그 일에 관련된 건 줄 알고 어, 괜찮아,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 갑자기 형이 목요일날 금요일날 비행기표랑 탐방 예약을 했다면서 한라산을 또 가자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이제 원래 금요일날 일정이 있었는데 어, 형이 하자는 일이 업무 관련한 건 줄 알고 뭐 일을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다 같이 할 줄 알고 일을 몇 개 잡아놨는데 일을 일단 그렇게 돼서 비행기까지 했다고 하니까 다 취소를 했어요. 다, 다 취소를 하고 어, 이제 욕심이 또 발동했죠. 욕심이 발동해서 기왕에 한라산에 올라가는 거니까 백록담까지 갈 거니까 레드 카메라를 가져가 볼까? 그래서 이제 형이랑 같이 가니까 형, 나 저기 장비 좀 들어주는 거 좀 도와줄 수 있어? 그래, 어, 그래, 가져가자. 그래서 이제 가져가고 이제 레드 카메라랑 삼각대랑 뭐 이것저것 뭐 부대 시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거 다 세팅을 하고 또 욕심이 또 많아져가지고 야, 드론도 한 대 그럼 넣을까 해서 매빅 쓰리까지 이제 같이 넣은 거예요. 하, 그렇게 됐는데 밤중에 또 보니까 다음날 일기가 별로 안 좋아져요. 그래서 이제 형이랑 얘기를 하다가 어, 통제가 될 것도 같은데 어떻게 될 건지는, 아, 그러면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봅시다. 일단은 숙면 하- 할게 하고, 이제 저는 요즘에 일찍 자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일찍 잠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새벽에 세 시에 일어났는데 풍속이 십삼 이상이면은 통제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십일이야. 그래서 어, 통제 안 되겠네. 그리고 이제 형한테 전화했는데 형이 전화를 안 받아. 근데 형은 어차피 저보다 늦게 일어나도 되니까 저는 이제 경기도에서 올라가고 형은 바로 공항 옆이니까 그래 뭐 한 시간 더 자겠지 하고 이제 저는 이제 김포로 출발. 근데 김포공항에 전화를 했더니 이제 그때서 형이 통화가 됐는데 어, 통제가 된다고 했고, 그래서 자기는 비행기 표랑 예약 탐방이랑 다 취소했대요. 근데 이제 저는 그 준비 엄청 해가지고 김포까지 온 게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어, 그래, 그러면은 어, 나 혼자라도 가볼게. 나는 통제가 풀릴 것 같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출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비행기 티켓팅을 하고 이제 카운터에서 어, 캔슬 티켓 있냐고 물어봐서 티켓을 바로 하고 아시아나로 마일리지로 전부 다 해가지고, 연휴라 가격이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마일리지로 해가지고 왔고, 마일리지도 이십오 퍼센트인가 성수기 뭐 그게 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고, 그렇게 와서 또 그 관음사 등반 코스도 아침에 취소된 거 잡아가지고 그 예약해가지고 이제 갔어요. 그래서 이제 관음사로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어, 문제는 짐이 너무 무거웠어요. 제가 레드 카메라만 거의 십몇 킬로 세트가, 그리고 드론이랑 뭐 저 생존 장비랑 뭐 물이랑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 한 이십오 킬로, 삼십 킬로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제가 작년에 설악산 촬영하고 골반이 안 좋아져가지고 이제 다시는 내가 산에 촬영을 하지 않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올해는 산에 한 번도 안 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 있잖아요. 사람이 약간 그, 그거 있죠. 인간 어리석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또 한참 안 갔더니 또 이제 어떤가 보고 싶은 거야, 몸이. 그래가지고 <laughs> 잔뜩 짊어지고 그것도 겨울산을 이제 겁없이 이제 오르기 시작했죠. 근데 오르면서도 이제 관음사 코스인데, 어, 제가 약간 릿지와 이런 걸 신어가지고 잘 안 미끄러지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젠도 안 신고 그냥 하고 또 그 무게를 짊어지고, 어, 저 뭐죠? 스틱도 안 짚고 그러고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이게 그 스틱도 안 짚고 아이젠도 안 하고 발이 미끄러운 상태에서 무거운 짐을 지고 올라가려면 다리에 엄청 그 힘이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laughs> 되게 무리가 됐었어, 원래가, 원래부터가. 그래가지고 이제 올라가기 어쨌든 시작했어요. 그래서 한참 갈만 하더라고요. 초, 초반에 이제 올만 하니까. 근데 올라가다가 이제 어떤 사람이 그 눈으로 오리 만드는 기계도 만들고 막 오리도 만들고 막 그래서 뭐 재밌게 올라가서 어? 오랜만에 산에 왔는데 체력이 괜찮네 하면서 그때부터 상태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죠. 그 엄청 가파른 계단 있거든요. 거기서부터 이제 체력 저하가 오기 시작했고 짐이 무거워지기 시작했고, 근데 거기서 약간 재밌는 거는 어, 얼마 시작도 안 됐는데 약간 조난당한 것 같은 사람을 만난 거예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주항공 일 삼 육 편 서울 김포로 새로 승객은 이 번 탑승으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냥 일반 집에서 입는 추리닝 같은 걸 입고 그냥 엉성한 장갑을 끼고 아이젠은 꼈는데 어디 차가운 데 앉았다 일어나는지 엉덩이는 물에 젖어 있고 뭐 그렇게 막 올라가면서 하악거리면서 올라가서 내가 한번 추월을 하면서 그랬어요.
Please. Departing three. Be at gate.
포기하면 편해요. 그거 너무 힘들면 올라가지 말고 오늘 위험한데 내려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저도 짐이 너무 무겁고 막 이러니까 이제 자꾸 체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느려지고 그 아까 그 조난당할 뻔한 사람이랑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계속 이 사람이 나를 추월했다가 내가 이 사람을 <laughs> 추월했다가 막 이렇게 하는데, 되게 재밌는 게 이 사람이 내가 추월을 하면 할수록 이 사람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게 보여. 점점 안색도 안 좋아지고 손도 축 늘어지고, 손은 빨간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장갑은 자꾸 벗으려고 그러고. 그래가지고 내가 몇 번 물어봤어요. 나 지금 따뜻한 커피랑 먹을 게 좀 많이 있으니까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은 얘기를 해라. 친구들은 어디 갔냐, 일행은 언제냐. 그러니까 먼저 갔대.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숫기가 없어서 그런지 도움을 아, 안 줘도 된다고 꾸역꾸역 올라가더라고요. 그렇게 한 삼각봉 대피소 한 사분의 삼까지 올라왔어요. 사분의 삼까지 올라왔더니 이제 저 다리에 쥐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저 원래 살면서 쥐라는 게 잘 안 나거든요. 그리고 출발하기 전에 마그네슘도 사실은 먹었어요. 근데 이게 워낙 무리였던 거죠, 오랜만에. 그래가지고 이 허벅지 안쪽에 있는 근육에서 쥐가 나는데 생전 처음 이런 쥐는 처음이었고, 어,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결국에는 스틱을 꺼냈어요. <laughs> 스틱 꺼내서 스틱을 완전 길게 뽑아가지고 거의 스틱에 기대서 뭐라 지팡이에 이렇게 의지해서 걸어가는 할머니처럼 스틱을 이렇게 길게 뽑아서 질질질질 다리를 끌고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또 그 <laughs> 완전 그 조난당한 것 같은 친구를 또 만난 거야. 거기까지 이제 참고 올라왔지, 이 친구도. 그래가지고 이제 야, 너 그러지 말고 좀 뭘 좀 먹어라. 내가 초콜릿이랑 커피랑 좀 줄 테니까 좀 먹어야지. 너 그렇게 하면 큰일 난다. 조난당한다. 이래가지고 근데 그때는 애가 거절을 못 하더라고. 그러면 진짜 죄송한데 조금만 주시라고 그래가지고 뜨거운 커피 엄청 크게 많이 따라서 주고, 너 입 뒤지 않을 정도로 먹고, 이게 이게 초콜릿 먹으면 바로 에너지가 올라오니까 커피랑 초콜릿 먹고 좀 올라가 봐라. 이제 다 왔다. 거의 사분의 삼 이상 왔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친구 먹었더니 엄청 좋아하더라고. 엄청 좋아하고 힘이 난다고 해가지고 그 친구 올려 보내고 이제 저도 질질질 다리 끌면서 이제 올라갔죠. 올라갔는데 어, 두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하나는 일단 통제가 안 풀렸어. 통제가 안 풀렸고, 또 하나는 그 정상까지 올라가려면 열두 시 전에 그 삼각봉 대피소를 지나가야 돼요. 근데 이미 열두 시는 훨씬 지났어. 내가 한 여덟 시 반 정도에 시작을 했던 것 같은데, 아홉 시 반, 열 시 반, 열한 시 반, 열두 시 반, 한 거의 네 시간 반, 다섯 시간 걸린 것 같아요. 그 삼각봉 대피소까지. 근데 어쨌든 그, 그것도 그거고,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은 다리도 이미 다 털려 있었기 때문에 사실 더 이상 진행은 불가능했었죠. 근데 어쨌든 거기까지는 왔고 통제가 돼 있고, 그러니까 어, 뭐라도 찍어야 된다는 생각에 이제 그 레드 카메라로 뭔가를 일단 테스트를 했고, 이제 뭐 추위나 뭐 이런 문제는 없더라고요. 눈 올 때 찍어도 아주 추워도 뭐 작동은 잘한다 확인을 했고, 또 이제 거기서 드론을 오백 미터 올리면 그, 그, 저 어디죠?
백록담 위쪽까지는 가요. 그러니까 거기가 경로상 가까이 접근은 안, 안 되는데 저 멀리 뛰어서 뭐 하이퍼랩스나 이런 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드론 허가도 이제 있기 때문에 드론을 그렇게 띄워가지고 봐야겠다, 이제 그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구름이 또 높은 구름 낮은 구름이 다 있어가지고 사진이 안 돼. 그래서 이제 내려가야지 하고 내려가려고 보는데 이게 다리가 이거 진짜 내 다리가 아닌 거예요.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 그래서 어 아마 저기 직원분들 퇴근하실 때 모노레일을 운행을 하실 테니까 그 모노레일을 타고 좀 부탁을 좀 드려야겠다. 하다못해 안 되면 짐이라도 부탁드려야지. 이 짐을 갖고 이 지금 이 망가진 다리로 내려간다는 거는 지금 안 된다, 위험하다, 진짜 안 되겠다, 이제 이런 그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그런데 또 중간에 부탁하면 좀 그러니까 사람들 다 내려간 다음에 아무도 없을 때 부탁해야지 하고, 그 세 시가 원래 거기서 내려가야 되는 강제 퇴거, 강제 하산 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세 시까지 기다렸어. 그래서 다 내려가고 아무도 없을 때 이제 말씀드렸죠. 저 이러이러 해가지고 짐을 너무 많이 가지고 왔는데 다리가 지금 쥐가 나가지고 도저히 못 내려가겠다. 이거 좀 도와주실 수 있냐 그랬더니 어, 아주 단호하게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가 짐을 많이 갖고 와놓고 그걸 왜 우리 보고 도와달라고 그러냐. 너 빨리 내려가라. 근데 이제, 이제 뭐 서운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 말이 맞는 말이기도 하고 또 자존심도 상하잖아요.
탑승하지 않으신 승객에게는 바랍니다.
그래, 그래 알았다. 그러면 파스나 좀 줘봐. 파스 좀 뿌리고 내려갈게. 아, 이거 파스를 허벅지에다 잔뜩 뿌리고 한 십몇 분 내려갔는데 아, 이건 진짜 아닌 거예요. 그것도 아니고 또 이제 몸 컨디션이 자꾸 떨어지니까 그 와중에 손발이 너무 시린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렇게 내려가는 거는 좀 위험하다. 아무도 지금 등산로에도 없는데. 그래가지고 다시 올라갔어. 그 승호를 듣고. 그래가지고 아니 선생님들 진짜 죄송한데 아, 못 가겠다. 진짜 진짜로 못 가겠다. 그러니까 아니 빨리 내려가시라고. 그거 우리 못 내려 못 내려드린다고. 오늘 여기서 우리들 잔다고. 오늘 안 내려간다고. 그러니까 내려가시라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또 너 지금 다시 올라올 정도면 힘 있네 막 그러고 약간 비꼬기도 하고 막 엄청 자존심도 상하고 화도 나고, 아 근데 도저히 못 내려가긴 하겠고 막 그렇더라고요. 내가 아니 그러니까 다 인정한다고. 내가 무리되게 짐 많이 올라온 것도 인정하고 내가 잘못했다. 잘못은 했는데 아 진짜 못 내려가겠다. 좀 도와달라. 했더니 이제 그 팀장님이 막내한테 그러더라고요. 야, 저 길가에 해버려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중간, 중간 화장실까지 던져주고 밑에서 올려가지고 또 이제 중간에서 이제 터치하라는 그런 얘기였나 봐요. 야, 길가에 해버려라. 그래서 약간 쓰레기 버리듯이 저를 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일로 오세요 해가지고 이제 그 모노레일 타고 돌돌돌 내려갔는데 그게 또 문제가 있었어요. 그 모노레일이 저 사실 예전에 촬영할 때 한번 타봤는데 그 정도 속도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겨울이 되니까 이 모노레일을 엄청 천천히 내리는 거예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김포로 가는 제주항공 일 잠시 후 출발하오니 탑승하지 않으신 승객께서는 이 번 탑석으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시간 반 이상 그렇게 내려온 것 같아요. 모노레일 타고 한 시간은 걸린 것 같아. 근데 이제 문제는 몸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다리는 자꾸 쥐나는데 쭈그려 있으니까 자꾸 쥐나지 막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자꾸 다리는 쥐나지, 발은 얼어가지고 막 깡깡 얼어서 너무 아프지.
Air Flight
가지고 내려오는 동안도 엄청 지옥이었고 내려오고 나서도 다리가 잘 안 움직이더라고, 얼어가지고.
to Seoul. On board through gate 한 음식물 섭취를 금지하고 있으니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어... 결론은 어, 뭔가 고통을 받았으니까 뭔가 그래도 교훈을 얻었어야지.
감사합니다.
아니면 어제 그 추, 추운데 조난당할 뻔한 사람 커피 먹여서 살린 걸로 의미를 좀 두든지. 어, 결론은 갑자기 난입하는 일을 웬만하면 받아들이지 말자. 어, 무리해서 진행하는 거는 뭐 영상이 안 나왔으니까 결과물도 좋지 않고 내 건강에도 좋지 않고 뭐 여러 가지 정신 건강에 좋지 않고 비용도 지금 성수기라고 뭐 이래저래 조금 비행기 뭐 마일리지로 오긴 했지만 마일리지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마일리지가 원래 오천인데 칠천오백씩 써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마일리지도 많이 썼고, 어, 하여튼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원래 지금 그런 쪽으로 모드를 바꾸고 있는데 내가 계획하고 내가 하려는 방향성이나 내가 하려는 일, 내 계획적인 일 말고는 중간에 들어온 일은 가능하면 하지 말자. 어, 그리고 저작권이 확보되는 일이 아니면 하지 말자. 그리고 재미있고 의미 있는 일만 하자. 네, 그렇게 하기로 정했습니다. 끝! 집에 가요.